한 분을 급히 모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세션을 준비하게 됐고요. 제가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2022년부터 이제 핀란드, 2022년, 2023년에 핀란드를 가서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특히 게임 개발자분들과 게임 관련 협회들을 많이 만났었는데 거기서 배웠던 아주 정말 지금 뜻깊은 일을 하고 계시는 저희 박솔잎님 모시고 오늘 핀란드의 게임잼 문화와 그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소개를 받은 박솔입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국어로 발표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들었는데 우선 슬라이드는 거의 다 영어 텍스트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발표를 하고 혹시라도 질문을 영어로 하시거나 하시면 뭐 상관없이 제가 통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 the slides going to be in English, so you like for those who are not Korean native speakers, you can check the slides. For Q&A, I can answer your questions either in Korean or English. So feel free to ask. 네, 소개받은 것처럼 저는 지금 핀란드에서 잠시 살고 있는 한국인이고요. 한국에서 나고 자랐고, 예, 저희 집 앞에서 찍은 지난 12월 달에 찍은 사진입니다. 지금 이런 곳에서 왔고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북유럽에 위치하고 있는 국가이며 겨울은 이렇지만 여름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핀란드를 관광 오신다 그러면 6, 7, 8월 한국이 제일 더울 때 피난 오시면 정말 좋습니다. 이것도 저희 집 앞 근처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뭐 여기 계신 분은 아실 수도 있지만 핀란드는 게임 산업이 상당히 유럽 내에서도 부흥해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럽에서 흔치 않은 케이스로 핀란드에서 자립 생성한 스튜디오들이 mainstream을 주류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북미, 뭐 triple A, 뭐 EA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이 와서 아웃소싱을 하는 게 아니라 핀란드에서 자생한 기업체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회사는 뭐 아시다시피 앵그리버드를 만들었던 로비오, 크래시 오브 클랜의 슈퍼셀, 그다음에 맥스페인과 뭐 그 여러 가지 시리즈를 만든 알런 웨이크 시리즈랑 레메디, 넥스트 게임, 니트로 게임 등의 여러 가지 스튜디오가 자립하고 있고요. 산업 규모 자체는 headcount로 따지자면 한국보다 훨씬 작습니다. 한국은 뭐 거의 9만 명, 10만 명 정도가 게임 업계 종사자라고 코카에서 한콘진에서 하고 있지만 여기는 4천 명 정도입니다. 인구가 한국의 10분의 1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작은데 특이할 점은 그중 30%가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특이하고 이런 식으로 좀 규모의 소규모, 중소규모의 미팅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거기서 노하우라든지 이제 게임 기획, 디자인 노하우, BM 노하우를 상당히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는 것이 좀 특징입니다. NDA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서요. 이런 소통하는 문화가 많이 돼 있고 게임 연구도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본업은 게임 연구자이고요. 그리고 핀란드에서도 대학교에서 지금 게임 개발 실무를 연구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 여기가 핀란드의 모든 연구자 모임입니다.
그래서 저는 게임 개발 실무 연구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별로 게임이 어떻게 비슷하게 다르게 만들어지고 있는지를 연구하는 분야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외국인 분들의 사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핀란드에 일하고 있는 외국인 개발자 입장에서는 핀란드가 어떤 식으로 좀 다르게 개발을 하냐, 그리고 반대로 한국에서도 최근 연구를 시작해서 외국 관점에서 봤을 때 한국 게임 개발 문화에서 특이한 점이 무엇인가 이런 걸 좀 찾고 있습니다. 이건 저희 한국 분이 이제 말씀해 주신 건데 핀란드에서 일하는 한국 분이 말씀하시기론 한국은 미팅을 20%를 하고 실제로 에셋 개발에 80%의 시간을 쓰는 반면 핀란드는 미팅이 80%고 실제 개발은 20%밖에 안 해요. 이런 비유적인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이런 연구를 전 하고 싶다, 하고 있다 말씀드리고요. 본론으로 하면 핀란드도 게임 잼 문화가 굉장히 발달된 곳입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게임 잼 행사나 이런 데 관심이 있으시면 핀란드 쪽이 유럽에서 제가 핀란드에 있어서 조금 더 bias하게 말씀드리는 것도 있지만 자부합니다. 유럽 내 최대 게임 잼 문화를 가지고 있는 나라라 자부를 하고요. 가장 대표적인 곳이 핀란드 Game Jam, Finnish Game Jam이라는 단체이고 제가 현재 이사회 멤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글로벌 Game Jam, GGJ라고 불리는 행사, 핀란드에서도 당연히 이 단체가 유럽에서 열고요. 이거는 1월 달에 끝났고 오는 7월쯤에 아마 Pride Week라고 LGBT 플러스 성소수자들을 위한 주가 있습니다. 그때 관련된 게임 잼도 올해도 마찬가지로 치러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참고로 저희 1월 달에 했었던 GGJ 글로벌 Game Jam은 네스트 게임즈, 넷플릭스 게임즈가 공식 스폰서를 해서 저희 사진에 보이는 게 넷플릭스 사무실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게임 잼을 진행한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 티셔츠가 제가 입고 있는 게 저희가 그 게임 잼 행사에서 배포를 했던 티셔츠입니다. 워낙 게임 잼 수가 많다 보니까 글로벌 게임 잼이 저에게 할당을 해요. 이렇게 현지에서 그냥 알아서 핀란드에서 게임 잼 해라. 이러면 이제 각자 지역별로 우리가 게임 잼, 우리가 조그맣게 소규모로 이 행사장에서 하고 싶다 이래서 신청을 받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15곳에서 신청을 했고요. 참가자 수가 거의 1,000명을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1,000명? 1,000명까지는 아니다. 800명 정도 됐네요. 개발자, 종사자 수가 4천인 나라에서 게임 잼 글로벌 행사에 참여하다가 800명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나라죠. 인디게임 개발 문화도 이렇게 게임 잼을 통해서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있고요. 학교에서도 게임 잼을 많이 씁니다. 저는 이제 학교에서 연구자로서 애들도 가르치니까요. 여기 Games Now Game Jam이라고 해서 온라인으로 여러 나라 학생들이 같이 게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제 학점 주어가면서 이런 프로그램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좀 핀란드 게임 jam이 이만큼 부흥하고 있다 좀 말씀을 간략하게 드리고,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핀란드, 유럽 시장에 내 게임 진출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에 위해서 간단하게 좀 팁을 드리면요. 핀란드는 유럽연합 EU 국가입니다. 그래서 핀란드에 진출한다 함은 EU 시장으로 진출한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거의 국내 시장처럼 은행 계좌도 소통이 되고 심지어 국제 로밍 값도 안 들고요. 그다음에 여권 체크도 안 합니다. 이 공항에서. 핀란드는 영어를 씁니다. 게임 업계에서. 그래서 회사 들어가시거나 미팅하거나 이럴 때 핀란드어 못 들으실 거예요. 다 영어 써요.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3분의 1이 외국인이고요. 무조건 이 나라는 내수 시장이 인구가 550만입니다. 무조건 게임 만들면 무조건 수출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국내 시장에서 먼저 파일럿 테스트하고 한 다음에 중국 시장을 간다, 베트남 시장 간다, 이 나라는 그게 안 됩니다. 1차적으로 제일 먼저 수출을 해야지 BM이든 메카닉이 이게 시장성이 있다라는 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핀란드어로 게임 만들지도 않고요. 영어로 무조건 게임을 만듭니다. 그래서 공식 언어는 영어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메인스트림 쪽은 안드로이드, iOS, 유니티 게임 엔진 쪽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PC, 콘솔 쪽 개발도 없는 건 아니고요. 다만 이게 유럽 시장이 최근 모바일 게임 시장이 아직도 부흥하고 있는 단계라 이 부분이 많이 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서양 게임권 이러면 콘솔 많이 할 것 같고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유럽은 반대고요. 북유럽은 특히 부분 유료화가 굉장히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캔디 크러쉬 사가, 핀란드 옆 나라 스웨덴에서 만든 게임이고요. 클래시 오브 클랜 핀란드에서 만든 게임입니다. 그래서 부분 유료화가 일반적이고 거기 계신 게이머분들도 부분 유료화 모델에 익숙합니다. 다만 리니지 라이크 같은 게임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아마 정부 규제가 아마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핀란드에 관심 있으시면 저기 IGDA 핀란드, Finnish Game Jam, We in Games 핀란드, 네오 게임즈 핀란드 이런 단체가 있어서 관련된 자료나 특히 네오 게임즈에는 산업 전반적인 통계 자료가 나와 있는 단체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코카 비슷한데 훨씬 규모는 작아요. 그렇고요. 만약에 유럽이나 외국에 진출하신다면 특히 유럽 쪽에서 이게 중요합니다. 이메일 주소 잘 만드십시오. 이메일 주소에 I love solo leveling at naver.com 이러면 절대 답변 못 들으십니다. 무조건 이름, 성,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의 회사 도메인으로 이메일 만드셔야 아, 이 사람이 진지하게 사업을 하는구나, 이 사람이 진지하게 게임 만드는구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저 실제로 이런 경우 굉장히 많이 봤어요. I love game 88, I love you naver.com 이런 거 만들면 제가 메일 주소 바꾸고 오십시오 말씀을 드립니다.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굉장히 내성적인 나라입니다. 여러분들이 서양 생각하시면 보통 캘리포니아 생각하셔서 막 이렇게 oh, amazing, really 막 이렇게 할 것 같죠? 이 사람들은 굉장히 내형적이고 극 I의 나라입니다. E가 없어요. 그래서 네트워킹 하시거나 피칭 하실 때 진중히 차분하게 하시고 overreaction 금지, 뭐 이런 자잘한 팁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이렇게 좀 슬라이드 준비해서 와서 우선은 이런 식으로 제가 핀란드에서 와 있고 혹시라도 한국과 핀란드 게임 교류가 좀 더 활성화되었으면 좋겠다 소원 말씀드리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멀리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발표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박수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이 zempie meetup이 시작된 계기도 제가 핀란드에서 아까 여기 나와 있던 IGDA 핀란드에 매월 개최되는 개발자 meetup 네트워킹 파티를 제가 참석하고 저는 되게 충격을 먹었어요. 방금 백설희 교수님께서는 극 I라고 하셨는데 저한테는 <laughs> 정말 시끄럽고 개발자들이 막 말을 걸고 하는 그 장면들이 한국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장면이었는데 제가 누구든 관계없이 막 받아들여서 얘기를 나누고 하는 거를 개발자도 프로그래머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약간 동기부여가 생겨서 시작된 건데 그만큼 제가 핀란드랑 많은 인연이 있고 또 지금 이 모든 것이 핀란드에 시작됐다는 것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오늘 이제 좀 있으면 네트워킹 시작할 건데요. 개발자 분들 피칭 신청하신 분들의 이야기 잠깐 짧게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인우님, 네, 자료 지금 가지고 오셨을까요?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난 3월 달에 참석했는데 너무 늦게 와가지고 그 치킨만 잠깐 얻어먹고 갔었는데 좀 친해지고 싶어서 발표를 준비하게 됐고요. 근데 앞에 발표 드리니 너무 수준 높은 meetup인 것 같아서 좀 너무 대충 한 것 같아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배민우라고 하고요. Anchored라고 로블록스 전문 게임 스튜디오 운영하고 있습니다. Anchored 이제 3년차 돼가고요. 그 다음에 로블록스라는 플랫폼에서 이제 공식 임명한 이벤트 organizer이자 커뮤니티 ambassador, 세계적으로 몇 명 없긴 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2017년에 그 배틀그라운드 게임이 early access 하면서 이제 한국 게임이 이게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구나라는 거를 직관하고 그때부터 이제 게임 개발의 늪으로 빠져들게 되었고, 네, 가장 좋아하는 게임은 GTA 1입니다. 제가 MBTI 써놨는데 게임 개발하시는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게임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보통 사람보다는 컴퓨터가 좀 친하잖아요. 그래서 좀 제가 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제 서는 거를 이렇게 즐겨하는 편은 아닌데 친해지고 싶어서 좀 용기를 내서 왔다는 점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Anchored는 이제 3년차 게임 개발사고요. 그 다음에 저희도 커뮤니티 운영하고 있는데 로블록스 개발자들을 위한 커뮤니티 운영하고 있고 멤버 수는 660명 정도 되고 있고, 저희도 그 매년 meetup을 개최하는데 올해 2월에 한 80명 정도 오프라인 meetup을 개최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게임이 한 150만 명 정도의 MAU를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그 로블록스 플랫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로블록스 플랫폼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좀 재미난 내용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로블록스는 유니티 플러스 스팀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게임 엔진이자 그리고 스팀처럼 게임 publishing 할 수 있는, 게임 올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이게 로블록스 메인 페이지고요. 이게 하나하나가 다 스팀처럼 각각의 게임 스튜디오들이 만든 게임입니다. 네, 그래서 로블록스 스튜디오라는 게임 엔진에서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은 이제 바로 글로벌 2억 명 이상의 로블록스 유저들에게 바로 publishing이 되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이나 콘솔이나 PC나 그 다음에 아이패드나 다 지원하는 멀티 플랫폼을 지원하는, 네, 그런 플랫폼입니다.
게임계의 틱톡인데요. 로블록스에서는 게임 하나당 평균 플레이 시간이 7분에서 11분 정도 엄청 짧아요. 그래서 게임을 플랫폼을 보시면 알겠지만 게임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빠르기 때문에 게임에 튜토리얼을 넣거나 스토리를 장황하게 스토리텔링을 하거나 하는 거는 바로 유저들이 떠나고요. 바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도파민을 줘야 됩니다. 마치 틱톡처럼. 네, 그런 부분이 이제 다른 플랫폼하고 좀 다른 면인 것 같고요. 게임 하나 좀 들어가서 예시를 드릴 건데 소스 RNG라는 게임이고 이거는 저희 커뮤니티 멤버 중에 한 명이 만든 게임인데 중학생이 만든 게임이에요. 근데 이게 로블록스 플랫폼에서 전체 3위를 하고 있고 월 매출이 한 10억 정도 발생하는 게임입니다. 네, 이런 게임 보시면은 아, 로블록스 좀 특이하다라는 거를 좀 설명드렸을 텐데 제가 틱톡이고 도파민을 바로바로 줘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게임은 그냥 그 뽑기하는 게임이에요. 하루 종일. 뽑기 아무것도 안 하고 뭐 사냥도 없고 목적도 없고 뭐 퀘스트도 없고 그냥 하루 종일 뽑기만 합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뭐 99만 9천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그 더 희귀한 아이템을, 희귀한 이 아우라를 뽑으면은 좋다 이렇게 되는 그냥 뽑기만 하는, 이 사냥이나 전투에 대한 노력도 하기 싫다, 그냥 뽑기만 하겠다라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거의 막 뭐 1000만 명 이상의 MAU를 갖고 있고, 네, 중학생들이 만들어서 지금 뭐 회사를 세우네 마네 이러고 있는 그런 게임이죠. 네, 이게 극단적인 하나의 예시였고요. 네, 그 다음에 하나의 큰, 이 플랫폼 자체가 하나의 큰 커뮤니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바타가 있고요. 자기 아바타가 이제 모든 게임에서 다 동일하게 사용되고, 자기 아바타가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나 자기의 뭐 팔로워 수 뭐 이런 것들이 다 동일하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네, 이거를 가지고 이제 마치 소셜 네트워크처럼 유저들이 플레이를 하는데, 또 게임 하나 사례를 들어드리면은 경찰이라는 고등학생이 만든 게임이고요. 이게 국내에서 만든 것 중에 꽤나 유명한 게임인데, 로블록스의 소셜 네트워크 같은 게 보통 게임하면은 뭔가 목적성이 있고 코어 루프가 있고 뭔가 퀘스트가 있거나 보스몹이 있거나 할 텐데, 이 게임은 들어가면은 고깃집이 하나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그냥 친구들하고 고기 구워 먹는 게임입니다. 아무런 목적도 없고, 네, 그냥 여기서 이제 채팅 치면서 학교 끝나고 여기서 만나서 이제 노는 거죠. 네. 이런 게임들이 로블록스에 되게 많고 소셜 네트워크처럼 이렇게 네, 하는 그런, 네. 그래서 보통 자기 동네를 이렇게 로블록스에 구현해놓고 이제 롤플레잉, 경찰관도 하고 소방관도 하고 뭐 이러한 네, 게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유저들이 엄청 어려요. 거의 전체 유저 중에서 40% 정도가 13세 미만 초등학생들이고, 그러다 보니 초등학생들에게 끌리는 게임들이 많이 인기가 있는데, 이것도 국내에서 만든 게임인데 이제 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 이런 것들이 엄청 긁히는 거죠, 유저들한테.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활성 사용자 수가 1,400명 정도 되는데, 이제 난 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 깼다오, 안 깼다오, 너 로블록스 좀 한다, 못한다를 나누는 그런 기준이 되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네, 짧게 설명드리고, 네, 로블록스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Anchored나 저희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유익한 정보. 저도 잘 몰랐었는데 정보 유익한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간이 없어서 빨리 진행할게요. 다음은 우리 박현명 님 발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플로란, where are you, Flora? Come on. Phone number, please.
네, 안녕하세요. 한국의 미호를 목표로 하고 있는 MilkEmpire 대표 박현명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혹시 여기에서 스팀 플랫폼에 이제 게임을 내시는 분이 계신가요? 생각보다 많이 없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희들의 슬로건이 Our Empire, Your World라는 뜻은 우리들의 제국이 이제 유저들의 세계가 될 수 있길 바라는 기원을 담은 뜻입니다. 이제 발표를 하기에 앞서 오늘 이제 제가 준비한 발표 내용은 이제 서상욱 대표님, zempie 대표님의 취지에 맞춰서 저희의 게임 자랑보다는 이제 그 스팀을 발매를 이제 계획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작은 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취지에서 준비가 되었습니다. 또 이제 저희들의 최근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충북의 인디 스타트업의 지원에 선정돼서 저희가 청주로 소재지로 옮기기로 되었습니다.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앞으로 서울에 올라가기는 힘들겠지만 이제 <laughs> 최대한 저희가 이제 그래도 젬파이 meetup에는 참석하고 싶고요. 나중에 또 젬파이 네트워킹 오게 되면은 저희가 지원 사업을 어떻게 준비했고 사업 계획서를 이제 어떻게 썼는지에 대하여 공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개발하는 것 외에 가장 고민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금전적인 문제는 당연히 누구나 있겠죠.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제 개발하는 것 외에 가장 제일 고민되는 문제는 이제 마케팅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게임을 만드는 것이야 이제 개발자로서는 당연한 것이지만 이제 상품을 어떻게 파는 것인지에 대하여 고민이 이제 생소할 때가 많죠. 그렇다고 이제 저희같이 이제 영세한 스타트업이 맡기기에는 이제 초기 인디게임 스타트업들에게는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비용이 듭니다. 저희가 이러한 문제에 대하여 저희가 해결을 한 것도 아니고 완벽한 해답도 못 내놨어요, 사실. <laughs> 하지만은 저희가 이제 같은 선상에서 이제 고민하시고 있는 인디게임 대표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하여 저희들이 이제 조사한 스팀 PC 시장에서 재밌는 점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인디게임 대표님들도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이제 각종 소셜미디어를 활용하여 홍보를 합니다. 그림과 같이 이제 소셜미디어의 영향은 2027년까지 꾸준한 유저 성장세를 보이고 있죠. 전 세계 유저들의 트래픽이 몰리는 소셜미디어의 팔로워 수가 크면 클수록 노출이 많이 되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대표님들이 소셜미디어 수의 팔로워 수를 늘리는 것에 고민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개발을 하기 이전 팔로워 수집만이 이제 노출을 많이 올려줄 것이라 믿었었고, 그림 작가 생활을 할 때는, 저 원화가 출신입니다. <laughs> 예로 이제 트위터를 많이 이용을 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그림 한번 올리면 많게는 리트윗이 2000, 평균적으로 500이나 1000 사이에 리트윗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방식 그대로 저희가 이제 트위터로 저희 게임 아트로 홍보를 실행시켜봤습니다. 저는 당연히 그림 작가 하던 때처럼 리트윗을 많이 받고 이제 노출도 많이 될 줄 알고 예상을 했었었죠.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제가 올리는 족족 리트윗이 500은커녕 아니 100, 아니 10도 솔직히 못 채웠습니다. 당시 멘탈이 갈려서 많은 고민을 했었지만 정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제 그림은 아닙니다. 이게 예시로 제가 올려놓은 겁니다. 예, 보는 것만으로 컨텐츠를, 제 그림을 즐기는 사람이 있는 계정과 게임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 계정의 맥락이 너무나도 달랐던 것이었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이제 이 그림처럼 컨텐츠를 판단할 수 있는 일러스트와는 달리 게임은 단순히 보는 것만으로도 니즈를 채울 수 없는 체험 위주의 UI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팬들의 구성의 맥락이 달랐기 때문에 어필하는 영역에서 전혀 달랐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 그 스팀에서 개발을 하고 계시는 이제 인디 게임 대표님들도 소셜미디어 팔로워 수에 그렇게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이를 근거하는 데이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를 근거하는 데이터를 찾기 위해 저희가 벤서라이크의 장르 상위 매출 4개의 게임을 조사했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 소셜미디어의 팔로워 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아트의 비중이 특히나 중요한 미연시 같은 장르는 예외는 있겠지만은 소셜미디어 팔로워만이 마케팅의 결정적인 지표가 되지 않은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렇다고 소셜미디어가 의미가 없다는 주장은 아닙니다. 다만 데모가 있는 상황에서 좀 더 효율적인 홍보 방법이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태그를 이용하여 데모와 게임 정보를 이제 커뮤니티처럼 트위터에 올려서 서로 소통을 하면서 홍보를 하는 거죠. 이런 활동을 통해 실질적으로 얻을 수 있는 wishlist의 수는 많지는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조용히 모니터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샵 Screenshot Saturday 같은 태그를 활용하여 꾸준히 이제 그런 식으로 활용하여 대형 publisher에게 contact돼서 이제 100만 장의 매출을 달성한 돈키퍼 개발자의 사례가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있죠. 그러하기에 유저가 게임에 대하여 판단할 수 있는 데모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유명세가 있는 거대 게임사가 아닌 이상 유저들이 이제 인디게임을 보고 판단할 수 있는 지표는 데모기 때문이죠. 이를 증명하듯 아까 소개해드린 이제 상위 4개의 게임을 제가 조사해봤는데요. 모두 데모 이전 팔로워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데모 출시 이후 스팀 팔로워랑 wishlist 수가 비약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저희 역시 이 데이터를 수집하기 이전에 데모를 출시하지 않은 채 wishlist를 수집하려고 소셜미디어 홍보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 효과가 정말 미미했습니다. 즉 결론은 데모를 출시하기 이전에 이제 좀 이것저것 따지는 것보다 이제 데모 출시 이후에 유저들에게 좋은 경험을 채워줌으로써 게임을 계속 개선시켜 나가면서 입소문이 퍼져 게임 본연의 재미에 집중하는 회사들이 대체적으로 좋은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데모를 만들어라 라는 한마디를 <laughs> 제가 너무 장황하게 표현한 것 같아서 부끄럽습니다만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본 발표 내용은 돈키퍼 개발자 에세이를 참고해 작성했습니다. 혹시나 주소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트워킹에서 저에게 물어보시면 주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